가장 최근에 거래된 울산광역시 아파트 20개 단지입니다. 모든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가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해당 아파트명을 네이버 부동산에서 검색하시면 사실 여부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100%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으며 항상 최신 자료를 업데이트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22. 울산시 북구 중산동에 위치한 울산 오토밸리 로준파크 2016년식 867세대 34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2,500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9위. 울산시 북구 산하동에 위치한 블루마시티 KCC 스위첸 2019년식 582세대 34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7,250만 원에서 21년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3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8위. 울산시 동구 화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이스턴베이 2015년식 1897세대 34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00만 원에서 21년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3억 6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7위. 울산시 중구 약사동에 위치한 약사아이파크 2015년식 689세대 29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,300만 원에서 21년 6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6위. 울산시 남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동 대성 스카이렉스 2010년식 268세대 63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9천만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5위. 울산시 북구 천곡동에 위치한 농소대동 한마음타운 1998년식 936세대 23평형입니다. 2017년 5,800만 원에서 21년 1억 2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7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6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4위. 울산시 중구 태화동에 위치한 우정혁신 LH3단지 2014년식 492세대 24평형입니다.
2017년 2억 5,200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3억 원입니다. 하락률 13위. 울산시 남구 삼산동에 위치한 세양 청구마을 1997년식 1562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3억 9,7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4,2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2위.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한 서부성원 상대빌 2005년식 1810세대 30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700만 원에서 21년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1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1위. 울산시 남구 무거동에 위치한 신복현대 1996년식 651세대 25평형입니다. 2017년 1억 300만 원에서 21년 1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2. 울산시 동구 화정동에 위치한 벽산우진타운 1998년식 413세대 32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200만 원에서 21년 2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억 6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9위. 울산시 북구 명촌동에 위치한 평창리비에르 1차 2002년식 746세대 28평형입니다. 2017년 1억 6,500만 원에서 21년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8위. 울산시 중구 우정동에 위치한 마제스타워 울산 주상복합 2009년식 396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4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7위. 울산시 동구 동부동에 위치한 현대패밀리 동부 1993년식 2110세대 20평형입니다. 2017년 6천만 원에서 21년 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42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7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6위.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한 현대패밀리명덕 1차 1992년식 1206세대 25평형입니다. 2017년 1억 원에서 21년 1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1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억 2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5위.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한 서부현대패밀리 2차 1995년식 984세대 24평형입니다. 2017년 9,450만 원에서 21년 1억 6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4위. 울산시 울주군 온양읍 망양리에 위치한 회야리버 2000년식 918세대 18평형입니다. 2017년 5,500만 원에서 21년 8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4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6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3위. 울산시 북구 상안동에 위치한 쌍용아진 그린타운이 1996년식 912세대 23평형입니다. 2017년 9,600만 원에서 21년 1억 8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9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1억 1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2위. 울산시 동구 서부동에 위치한 한아름 현대 1993년식 360세대 22평형입니다. 2017년 8,100만 원에서 21년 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6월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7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9천만 원입니다. 하락률 1위. 울산시 울주군 웅촌면 대봉리에 위치한 울산 한솔그린빌 1997년식 1238세대 19평형입니다. 2017년 4,500만 원에서 21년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56%입니다. 적정 매매가 아가정 의견은 5천만 원입니다.